유해 위험 기계기구, 위험 off, 안전 on, 크레인, 지게차.
크레인 사고 사례 1. Hey hey 사고뭉치 위험해 보이는데
안 돼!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줄거리 용구의 불량을 확인하고 줄거리 방법이 잘못되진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크레인 사고 사례 2. Hey hey 사고뭉치 신호수가 필요해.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중량물 이동 경로에는 작업자의 출입을 금지하고 신호수를 배치합니다. 크레인 사고 사례 3. Hey hey 사고뭉치 무거워 보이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크레인의 과부하 방지를 위해 정격 하중을 지켜야 합니다. 크레인의 후크 및 보조달 기구의 비파괴 검사를 실시합니다. 지게차 사고 사례 1.
오.
Hey hey 사고뭉치 위험해 보이는데
어? 어? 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어? 오.
지게차는 주용도 외에는 사용 금지입니다. 지게차 사고 사례 2. Hey hey 사고뭉치 앞을 보고 가야지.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지게차 운행 시 시야 확보하여 화물을 적재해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적재물이 시야를 가린다면 후진으로 서행 운행을 해야 합니다. 지게차 사고 사례 3.
와!
Hey 사고뭉치 위험해 보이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사업장 내에서는 과속을 금지합니다. 지게차는 공차 시 시속 8km, 물류 이동 시 시속 5km 이하로 운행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안전하게 사고 예방 함께해요.